북경, 광저우, 시애틀, 인도, 우즈베키스탄. 세계 곳곳의 대한항공 지점장들이 때가 되면 제철 과일을 찾아 그 나라 시장을 헤맸다고 합니다.
사모님께서 시애틀 체리가 현재 제철인지 알아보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올해는 8월 중순까지가 당도가 높고 제대로 된 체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월 중순 이후 5월 초가 제일 맛있습니다.
미션의 최대 관건은 도착할 때 완벽하게 숙성되도록 최적기에 구입해 보내야 한다는 것. 미국 해외 본부 팀장은 이명희 씨의 반려견을 위해 강아지용 소세지, 강아지용 소세지, 강아지용 소세지 10개를 사서 보냈다고 합니다.
이명희 씨의 행위는 갑질을 넘어섭니다. 그렇죠. 불법 행위입니다. 회장 사모님이라는 이유로 대한항공 직원을 불법에, 그것도 밀수에 내몬 겁니다.
도대체 이명희 씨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길래 직원들한테 이런 일을 시키는 거죠? 과연 이 갑질의 끝이 존재하기는 하는 겁니까?